제가 내년부터 설교를 이제 어떻게 새로 준비하는 것보다는 그동안에 해온 설교 중에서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설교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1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설교만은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런 설교들이 있는데 이 설교를 내가 리메이크, 즉 다시 만들고 편집해서 하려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이 한 주간 빨라졌다 생각을 하시고, 그래도 하루 한 시간 만에 설교 리메이크 하는 것은 불가능한데, 아, 양 목사나 하는구나, 그렇게 꼭 기억하시고. <laughs> 오늘 설교는 특별히 제가 몇 번이라도 강조하고 싶은 이런 설교인데 내용은 뭐 그저 그렇고 제목이 참 좋아서 그래요. 내 나이가 몇인가. 이거 제가 해마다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어요. 내 나이가 몇인가. 내 나이가 몇인가를 생각하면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자. 이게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들이거든요. 2025년도 태양력으로 우리가 마지막 주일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그렇게 썩 유쾌하지만은 않습니다. 이것은 육신적으로 한 살을 더 먹고 신체적으로 노화지는 것, 그것이 싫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꼭 그것만 여러분 아니에요. 아직도 내 나이에 걸맞는 성숙한 인간이 되지 못했는데 또 한 해가 가는구나, 이런 잠재의식들, 생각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나이를 먹은 만큼 어른의 향기를 풍기고 무언가 후배들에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해줄 그 어떤 것이 여러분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값지고 보람있게 살고 있지 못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썩 기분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내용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런 것에는 개의치 아니하고 시간은 무섭게 흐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때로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지금 내 나이는 몇인가 하고 한 번쯤 우리 삶을 뒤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뒤돌아보면서 반성하지 않고는 다가오는 미래에 승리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오늘 구약 본문에 나오는 야곱은 우리가 흔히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야곱의 인생 말년은 그런대로 다행한 편이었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 요셉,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이 살아있음이 확인되었고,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이집트라는 부강한 나라의 총리가 되어서 막강한 힘을 가진 출세한 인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은 강대국 이집트 나라의 종으로 팔려가서 고생고생하다가 그 나라의 총리라는 높은 직위에 오릅니다. 타국에 와서 총리가 되어 출세한 요셉은 늙으신 아버지 야곱과 그 가족들이 흉년에 고생하는 것을 마음 아프게 생각해서 자신이 몸담고 있는 비옥한 나라 이집트로 와 살도록 초청을 했습니다. 이제 이 야곱은 아들 요셉에게 초청을 받고 이방 나라이지만은 요셉이 총리로 있는 비옥한 나라 이집트에 와서 살게 됩니다. 가난한 나라에서 부강한 나라로 이민 와서 살게 되었는데요. 이집트 왕은 요셉의 아버지가 자기 나라로 와서 살게 됐다고 말하자 요셉의 아버지 야곱을 만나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드디어 이집트 왕 바로는 야곱을 만나고 야곱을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의 연세가 지금 몇이요? 이 질문에는 단순히 숫자상으로 당신이 이 땅에 숨쉬고 산 지가 몇 년이 되었소? 이런 물은 말은 여러분 아닙니다. 당신 나이가 몇이요 하는 말은 당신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소 하는 말입니다. 당신이 살아온 날들, 당신의 삶의 여정은 어떤 것이었소? 이런 질문들입니다. 이 질문을 받은 야곱은 순간 자신의 삶을 뒤돌아봅니다. 그래, 지금 내 나이 몇인가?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가? 지금까지의 나의 삶의 내용은 무엇이었는가? 이런 것들입니다. 야곱 자신은 130여 년의 긴 시간을 살아왔지만은 그의 삶은 한순간도 행복한 순간이 없었고 소위 지긋지긋한 삶의 연속이었다라고 이렇게 비춰질 수 있습니다. 먼저 그는 태어날 때부터 형 에서와 다투면서 태어났습니다. 태정에서 싸우던 이 형제는 서로 먼저 나오려고 출산의 순간에도 싸웠고 자라면서 손이 맞아 늘 싸우면서 그렇게 성장했습니다. 지금도 그의 후손들이 싸우고 있어요. 야곱은 이스라엘 조상이고 에서는 아랍 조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싸우고 있어요. 결국에 성장해서 아버지의 장자권과 장자 축복권을 놓고 형제간에 화해할 수 없는 그런 싸움을 벌입니다. 야곱은 동생이면서 아버지로부터 장자에게 주어지는 장자의 축복을 빼앗아 버립니다. 하지만 분노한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결국 야곱은 형을 피해서 머나먼 타향으로 도망을 가야만 했습니다. 야곱이 타향으로 도망간 곳은 그의 외삼촌 라반이라는 사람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는 외삼촌의 집에서 라헬이라고 하는 아내를 얻기 위해서 무려 14년간이나 머슴살이를 합니다. 14년간의 고된 머슴살이 끝에 아내를 얻고 6년 더 타향에서 머슴살이 하다가 고향을 떠난 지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야곱의 20년간 타향 생활은 고통스럽고 처량한 머슴살이었습니다. 그것도 처갓집에서 하는 처가댁 머슴살이었습니다. 우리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보리쌀 서말이면 뭐 않는다고요? 처가살이 않는다.
야곱은 사랑하는 딸이 성장 과정에서 이웃 청년들에게 겁탈을 당하는 고통스러운 사건을 겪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무서운 피해 복수가 그의 아들들과 이웃 마을 사람들과의 벌어지게 됩니다. 말년에는 야곱 자신이 12아들 중에서 가장 사랑하고 애중자했던 요셉을 질투에 눈이 먼 형들이 그냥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요셉이 죽은 줄만 알고 다시 볼 수 없음을 애통하면서 늙음악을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는 잃어버린 아들을 그리워하면서 웃음을 잃고 비참하게 말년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죽은 것으로만 알고 있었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뜻밖의 만나게 되었고, 잃어버린 아들 요셉은 부강한 나라의 총리로 출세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생을 산 야곱은 죽을 말년에 웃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야곱의 인생은 한편의 꿈이었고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그는 바로 왕 앞에 가서 바로 왕으로부터 당신의 연세가 몇이오? 당신 나이가 몇이오? 이런 질문을 받고 꿈 같은 자신의 인생을 잠깐이나마 돌아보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제 나이가 130인데 저의 조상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오랜 세월을 산 것은 아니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믿음의 사람인 것은 분명하지만은 그의 인생은 참으로 험악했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인생이 험악한 것뿐만 아니라 인간의 삶 자체가 험악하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은요, 모든 인간은 동일하게 험악한 세월과 험한 인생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러하고 앞으로 미래에도 우리 삶도 비슷할 겁니다. 인간의 삶은 여러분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일은 죽는 일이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는 일입니다. 여러분, 사는 게 어려운 거예요. 죽음은 무섭지만은요, 그래도 어렵진 않습니다. 사는 게 참 어렵습니다. 성경은 야곱을 통해서 인생이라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 모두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인생이 험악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만은 인생이 험악하다 하는 것이 야곱의 결론이 아닙니다. 야곱의 결론은 그 다음 얘기입니다. 야곱은 그 다음에 무엇라고 말하고 있는지 성경은 더 이상 기록해 놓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다음 얘기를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비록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이 험악한 세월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결론이에요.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순간순간 수많은 삶의 고비들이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험한 세월 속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었다는 것이 야곱의 깨달음이었고 야곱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야곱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은 험악한 세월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고단한 인생길에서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야곱처럼 우리도 험하고 한편의 꿈과 드라마 같은 인생을 누구나 살아오고 있습니다. 자칫 삐끗했으면 나락으로 떨어질 뻔한 순간순간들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 해의 마지막 시간들을 보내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서 출발했으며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나이 지금 몇인가? 지금 이 나이 먹도록 나는 어떤 삶을 살았는가? 작게는 2024년도 이 한 해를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생각하면서 이 시간들을 보내야 합니다. 지금까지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다운 삶을 살면서 이 나이를 먹고 여기까지 왔는가? 아니면 그저 생물적 본능대로 시간만 허비하면서 나만을 위한 삶을 살아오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우리는 좀 진지하게 하면서 한 해 남은 시간들을 보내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들을 회상하고 반성하면은요, 아쉬운 것이 참 많이 떠오릅니다. 근데 보통은 공통적으로 세 가지 정도를 공통적으로 후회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후회하는 것들을 세 가지 정도 제가 한번 꼽아봤는데요. 첫째가 좀 더 참을 걸 하는 생각입니다. 좀 더 참을 걸. 지나간 날들을 뒤돌아보면 우리는 좀 더 참지 못해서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주고 자신도 손해를 보았던 많은 순간들이 여러분 있었습니다. 너무 쉽게 말을 내뱉고, 너무 쉽게 화를 내고, 너무 쉽게 포기하고, 너무 쉽게 결정하고, 너무 쉽게 끊어버리고, 너무 쉽게 미워해버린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조금만 참았으면 아름다운 결과가 있을 터인데 하고 발등을 찍는 일들이요, 뒤돌아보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한 해를 더 살은 성숙한 사람은 한 해 동안 참지 못함을 반성해보고 새해에는 좀 더 참을 줄 아는 인간이 되어보겠노라고 다짐하는 겁니다. 이 모습이 한 해를 더 산 어른된 모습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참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어른이 젊은이보다 더 나은 이유는 더 많은 인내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나이 몇인가? 나도 이제는 좀 참을 나이가 되지 않았는가? 자그마한 일에 금방 흥분해버리는 이런 천박한 속성을 던져버릴 나이도 되었지 않았는가? 새해에는 좀 더 참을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좀 더 베풀 걸 하는 것이 두 번째 마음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해 봅니다. 이 질문은 제가 여러 번 제가 이렇게 드린 질문이에요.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낸 시간들이 가장 값진 시간이었다고 생각하세요? 혹 여러분들이 작지 않은 돈을 쓰면서 올 한 해도 살아왔습니다. 어떻게 쓴 돈이 가장 가치 있게 쓴 돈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있는 어느 누구도 계원들과 밤새 나이트클럽이나 노래방 가서 밤새워 시간을 보낸 시간이 값진 시간이었다, 이렇게 대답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수백만 원, 수십만 원짜리의 옷이나 화장품을 사느라고 썼던 돈이 가장 값진 돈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간절한 도움이 필요해서 여러분이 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같이 보내준 경험이 있다면, 그래서 그 사람이 어렵고 힘들 때 큰 도움을 받게 되었다면 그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작지만은 주님의 사업을 위해서 헌금을 하고 부족하지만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놓았고 사용했던 그 돈이 가장 값지고 가장 의미 있게 쓴 돈이다, 우리가 그렇게 좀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베풀었던 그 시간들이 가장 값진 시간이었고 내가 베풀었던 그 재물들이 가장 값진 재물이었다. 이 점을 우리가 지난 날들을 뒤돌아보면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는 잘 몰라요. 지나가 보면은 야, 그게 최고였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지나고 나면은 야, 그때 성한 욕심 가지고 내가 하나님과 이웃들을 위해서 좀 더 봉사하고 좀 더 헌신하고 좀 더 많은 시간과 재물들을 그렇게 보람있게 쓸 것을, 이런 아쉬움들이요 누구나 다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무엇을 베푼다는 것은요, 내 개인적으로 시간도 손해이고 에너지도 손해이고 재물도 손해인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가장 보람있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적어도 올 한 해 우리가 충분히 베풀지 못하고 살았다면 내년에는 좀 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고 봉사하는 그런 삶을 좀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나이가 몇인가? 이제는 좀 베푸고 살 나이도 되었지 않았는가? 이제는 남을 위해서 봉사하며 살 나이도 되었지 않았는가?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땀을 흘릴 만한 그런 나이도 되었지 않았는가? 베풀 수 있는 넉넉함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생각해 보는 것은요, 좀 더 기쁘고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낼 것, 이런 마음들이 우리가 다 있어요.
우리는 인생을 사는 게, 인생을 기쁘게 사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 자그마한 일만 있으면 진지하고 심각하고, 그래서 지나간 많은 일들 가지고 그냥 끙끙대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개인적인 차이는 좀 있지만 대체로 우리 민족이 마음의 여유가 좀 없는 민족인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경험한 흑인들, 백인들, 특히 멕시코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은 우리와는 상당히 정반대인 것 같아요. 멕시코 사람들이 좀 가난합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오늘 하루 먹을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모아서 잔치를 벌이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기뻐합니다. 그래서 그들하고 이렇게 옆에 살아봤는데 그들 주말에는 언제나 잔치가 벌어지고 아이들의 생일에는 주변에 많은 아이들을 초청해서 기쁘게 시간을 보냅니다. 저는 지금도 좀 생각하면 참 후회하는 것들이 있어요. 30여 년 전 미국에 생활할 때 여유가 없기도 했지만은 멕시코 사람들에 비하면 그런대로 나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10여 년 동안 미국에서 아이들 생일이라고 해서 제대로 파티 한번 해준 적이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는요, 왜 그렇게 조급하고 초조하고 여유가 없이 살았던가, 이런 그 후회들이 좀 밀려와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말해요. 이 멕시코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하고 반반씩 섞어되었다면 아주 이상적인 민족이 되었을 것이다. 제가 그리 말합니다. 게일이라는 미국의 여성 작가가 있는데요, 이분이 임종을 맞이한 사람들, 그러니까 곧 하나님 품에 안길 사람들을 이렇게 인터뷰를 쭉 해보았다고 합니다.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둔 사람들에게 당신이 살아온 날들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후회하는 일도 좋고 자랑스러운 일도 좋으니까 한마디씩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인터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좀 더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함이 아쉽습니다. 그런 말들 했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내가 그때 사업을 이렇게 했으면 성공했을 텐데, 그때 공부를 이 방향으로 했으면 지금도 훨씬 더 잘 살았을 텐데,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을 한번 우리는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열심히 사는 것, 부지런히 사는 것, 여러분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틈을 내고 시간의 여유를 갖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 기쁨을 누리고 내 삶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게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늘을 뒤돌아보면 우리 모두에게는 조금만 내가 여유를 가지고 생각했으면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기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터인데 왜 옹졸하게 살았을까? 왜 가슴 조이며 살았을까? 이런 아쉬움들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내 나이 몇인가? 이제는 하나님과 더불어 사랑하는 이웃들과 더불어 기쁨을 나눌 넉넉함과 여유로움을 가질 그런 나이도 되지 않았는가? 그런 기도를 하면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 믿음의 나이는 몇 살인가? 신앙은 교회를 다니는 횟수가 많다고 해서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도 부단한 노력과 열심히 써야 믿음이 성숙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지 말고 시간이 지나고 해가 바뀔 때마다 그 믿음이 깊이 뿌리를 내리고 튼튼히 싹이 나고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24년 동안 강림교회에서 목회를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 교인들과 함께 달려왔던가 고민해 봅니다. 그 목표 중에 하나가 저는 우리 강림교회 성도들만은 주일학교 신학에서 벗어나 주게 해야 되겠다. 이게 제가 강림교회 부임하면서부터 오게 된 목표입니다. 많은 한국의 교인들이 믿음이 굉장히 좋다고 말을 하는데 문자적 근본주의 신앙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된 세계 속에서 우리의 신앙은 게토화가 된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그래 너희들 잘 살아, 너희들 천국 가, 아무런 관계없는 것처럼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국의 교인들이 좀 성장해야 하고 성숙해야 됩니다. 오늘 신약 본문에 보면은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건전한 교훈을 받으려 하지 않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들으려 한다, 이리 말합니다. 건전한 교훈과 귀를 즐겁게 하는 말, 이 두 말을 갖다가 이렇게 대조시켜 놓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듣는 재미난 설교는 사실은 건전한 교훈이 아니라 재밌는 말이다. 이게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목사들을 설교를 듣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목사들의 자기도 모르게 이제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목사의 설교는 대부분 다 재미있게, 찰지게 재미있게 설교하는 분들입니다. 아, 참 이런 분들 많아요. 이분들의 설교는 귀를 즐겁게 하는 말에 불과하다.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이분들 질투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설교를 들으면서 분별하는 은사가 좀 필요합니다. 한 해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우리의 영성이 자라고 우리의 성장이 성숙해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성도들을 보고 사도 바울은 너희가 이제 시간적으로 보면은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만큼 시간이 흘렀는데 아직도 우유만 먹는 신앙을 가졌구나, 이렇게 안타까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직도 우유로서의 설교를 갖다가 아멘하고 받아들이는가, 아니면 가시가 찔리고 씹어야 하고 생각해야 되고 고민하게 하는 그런 설교를 내가 아멘으로 받아들이는가.
아직도 내가 신앙적으로 집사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권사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목사님의 도움이 필요한 젖먹이 신앙인가? 아니면 스스로 자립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의 신앙에 도움을 주는 성숙한 어른의 신앙인가? 한 해를 더 살았으면 지난해보다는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나이 몇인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기에 한 번 더 고민해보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간은 시간이 지나고 해가 더하면 더할수록 겉사람은 나이를 먹어서 외형적으로 신체는 약해집니다. 그러나 속사람은 풍성한 삶의 경험들과 많은 지혜를 통해서 더 신선해지고 더 풍요로워지며 더 인간다운 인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건 유행가 가사에서 들은 말인데 너무도 좋은 말이에요. 나이를 먹는 것은 쇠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익어가는 거다. 우리가 익어가야 돼요. 익어가야 돼. 육신은 해가 바뀌면 쇠약해질 것이나 우리의 내면적 영성은 해가 바뀌면서 더욱더 풍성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교회적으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역사 속으로 사라져갑니다. 새해는 나이에 걸맞는 성숙한 믿음, 나이에 걸맞는 성숙한 영성과 인격, 그런 인격을 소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지금 이 시간까지 살아온 것 뒤돌아보니 주님의 은혜이었나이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크고 작은 삶의 문제들이 여전히 우리를 슬프게 하겠지만 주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딛고 넘어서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